다니엘 팔 장 십칠 절 하반절입니다. ויאמר אלי הבן בן אדם כי לעת קץ החזון입니다. 실록 파숙이 있고요. 자켓 카톤이 여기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ויאמר랑 הבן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것부터 해보면요. קל ויקטול이고요. 삼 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אמר 동사입니다. 이게 say라는 뜻이었고요. 삼 인칭 남성 단수이니 그가 말씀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 있는 אלי는 전치사 엘에 e가 붙은 단어입니다. e는 me, mine 이런 인칭, 서, 인칭 suffix이고요. 엘은 to 혹은 toward 이런 뜻입니다. 무엇 무엇을 향해서 이지요. 그러다 보니 אלי는 to me, 나에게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ויאמר אלי는 그가 나에게 말씀하셨다 라는 뜻입니다. הבן도 parsing할 수 있는데요. 히필 stem의 명령형입니다. 그리고 이 인칭 남성 단수이고요. בן, 아, בינ이라는 동사를 어근으로 하고 있습니다. בינ이 이해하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인칭 남성 단수의 명령형이니 너는 이해해라 라는 뜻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고 בן אדם이 있는데요. 여기 בן이 son이라는 뜻이고요. אדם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자, 이거를 뭐 사람인의 아들자 자를 써가지고 인자라고도 하고요. 그냥 사람의 아들아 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의 아들아, 너는 이해해라 라는 뜻이고요. כי, 그래서 이게 that입니다. 무엇을 이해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고요. ל가 전치사 ל, for이나 to를 뜻하는 단어, et가 이 time이라는 뜻이고요. קץ는 end, 마지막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관한 이라는 것이고요. 해, החזון, 요게 전치사, 아니 그 정관사 헤에 חזון이라는 단어가 왔습니다. 이게 비전으로 번역되는 환상, 이상 요런 말입니다. 어, 그래서 이 너가 보고 있는 환상이 마지막 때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너가 이해해라, 너가 알아라 라고 그가 말한 내용입니다. 어, 방금 정리가 한번 됐으니 다 그 이번에는 읽어보기만 하고 마무리해 볼게요. ויאמר אלי הבן בן אדם כי לעת קץ החזון입니다.